자, 이제 이어서 어, 개념 확인 오 번 문제를 좀 할게요. 자, 오 번은 이제 절대값 함수가 씌워져 있는 그래프고, 이제 뒤에 가면 절대값 함수 유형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음, 그쪽 부분이 제일 어려우니까 어, 그쪽 부분은 또 잘 공부해야 되는데, 자, 얘는 일단 삼 차 함수 에프엑스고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라는 애가 나왔고, 자, x는 영에서 극대값이 이래. x는 영에서 극대값이 이다. 자, 그래프를 먼저 그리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주고, 자, 극대값이 이다. 영에서 이자, 미안. 영에서 요 함수값이 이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자, 절대값을 딱 치웠더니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네 개래요. 그럼 니네 이제 무슨 생각이냐면, 자, 이렇게 있고, x축 이런 식으로 지나가면, 당연히 이제 아랫부분 이렇게 접어 올리죠. 그 다음에 얘를 접어 올릴 때가 문제지, 항상. 얘가 여기에 함수값보다 위에 있을까, 아래에 있을까, 혹은 같을까. 근데 분명히 얘가 이잖아, 지금 상황이. 그럼 이미 카운트가 하나, 두 개, 세 개가 됐지. 그럼 네 개가 되려면 얘가 이렇게 접해야 돼요. 이해돼? 어, 그렇다는 얘기는 원래 함수에서 x축이 있고, x축이 있고, 자, 여기 있지. 여기 극소값이 되는 지점. 극소값에서 함수값이 이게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이. 이거를 이제 찾을 수 있느냐? 일단 그 조건을 물어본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그럼 볼게. 자, 해봅시다. 음. 자, 보면은, 음, 그러면 지금 이제 문제를 풀려면 에프엑스를 어쨌든 찾아야 되잖아. 찾아야 되는데 내가 에프엑스를 제일 처음에 이렇게 둘 수 있죠. x세제곱 에이엑스제곱 bx 플러스 이라고 둘 수 있어. 자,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이란 얘기는 분명 여기 어딘가에 변곡점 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치? 그럼 이 변곡점을 모르니까 A라고 잡을게요. A가, A는 맞네? K라고 잡아. K, X좌표를. 그럼 여기 간격이 똑같아야 하잖아, 변곡점이면.
됐지? 그럼 요 점이 얼마야? 요 점의 x좌표가 이 케이가 돼야 된다. 됐어요? 음, 이 케이가 돼야 되니까 영하고 이 케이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영이지. 즉 무슨 얘기냐면 얘 도함수를 구하면 도함수가 삼 엑스 제곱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얘랑 똑같은 식이 근이 얘 근이 얼마라는 얘기야? 영하고 이 케이라는 얘기죠. 됐죠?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써도 되듯이 삼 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됐어요? 음. 아니면 는 영하고 그냥 두 개의 근이 영하고 이 케이다. 뭐 그렇게 둘까? 어느 게 더 심플한지 모르겠는데. 그럼 두 근의 곱은 영이죠. 그래서 B는 영이야. 됐지? 그리고 A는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인가? 이렇게 되죠? 됐죠? 어, 그래서 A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삼 케이가 나와요. 여기까지 됐지? 음, 그럼 에프엑스가 이제 식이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됐죠? 여기까지? 음. 자, 그리고 나서 음, 이용을 하나 안 한 게 요 점의 함수값을 이용을 안 했죠? 요 점이 에프 이 케이가 마이너스 이라는 사실. 어, 그걸 여기에 대입하는 거야. 자, k를 찾아야 되니까 대입을 해서 자, 식을 쫙 전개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 케이 세제곱이 나오고 에이씨, 쓸게 그냥 팔 케이 세제곱 마이너스 요게 십이 케이 세제곱이죠. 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지. 그래서 k가 얼마 나오냐면 일이 나와. 일. 그래서 여기에다 일 대입해서 에프엑스 완성된 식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 됐죠? 그래서 할만하지? 그래서 요 값을 찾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변곡점에 대해서 대칭구조 만드는 거, 어, 그게 중요하다. 자, 넘어갈게.
넘어가서 이제 뒤쪽에 나와 있는 함수 그래프 개형 나와 있는데 어, 이게 개념 일 번 문제예요. 개념 일 번 문제. 개념 일 번 문제는 되게 쉬워요. 어. 개념 일 번 문제 보면, 자, 이런 문제 이제 풀 때 주의해야 될 거는 얘가 도함수인지 원래 함수인지를 잘 봐야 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f prime x라고 돼 있으니까 도함수가 나와 있는 거야. 그럼 도함수에선 중요한 게 부호죠. 양수, 음수, 양수, 음수. 그럼 이제 뭐 요런 점들이 부호 변화가 있으니까 극대 혹은 극소가 되는 지점들. 그럼 기역에서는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는 증가한다. 마이너스에서 일까지는 증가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감소하죠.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고, x는 영에서 극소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감소하다 증가하지. 그럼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당연히 극소죠. x는 이에서 극소값이다. 근데 증가, 이거 뭐야 이거? 증가지. 그럼 계속 증가할 때는 극대극소가 안 되죠. 부호 변화가 없으니까. 그래서 디귿 탈락. 그리고 리을은 마이너스 삼에서 삼 사이에, 마이너스 삼에서 삼에서 에프엑스의 극값이 두 개다라고 돼 있는데, 자, 극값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두 개죠. 그래서 답이 맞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크게 어려운 게 없다. 그래서 뒤에 개념 이 번으로 또 가겠습니다. 개념 이 번. 여기 발전 문제도 다 어, 그닥 어려운 게 없어요. 이게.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그 에프엑스가 식이 에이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비엑스 제곱, 씨엑스 플러스 디야 이렇게 돼 있어. 어. 얘 부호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이게 원래 함수라서 어, 차이에서는 양수인 게 보이죠? 그치? 그 다음에 또 찾을 수 있는 게 요 d는 바로 찾을 수 있지. d는 y절편에 y절편이 되니까 d값이 음수가 된다.
그럼 이제 B랑 C를 잘 결정하는 게 중요한데 얘를 결정하고자 알파 베타가 나온 거야. 알파 베타가 어떤 거냐면, 자, 지금 우리가 이제 비씨를 찾으려면 도함수를 그려야 되잖아. 그럼 도함수는 당연히 이 차 함수고 아래로 볼록하겠죠. 그리고 그 x축하고 만나는 두 개의 점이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인데 얘가 양수 쪽에 존재한다고. 그래서 y축 이쪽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됐지? 그럼 도함수는 삼 에이 엑스 제곱 이 비 엑스 플러스 씨니까 일단 y절편을 보고 c가 양수라는 걸 알죠? C가 양수. 그럼 이제 b만 결정하면 되는데 b는 대칭축으로 구분하면 될 것 같아. 대칭축. 좌동위 이런 거 배웠나? 좌동위. <laughs> 모르면 이렇게 하면 된다. 어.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니까 얼마지? 삼 비분의 a인가? 미안, 삼 에이분의 b가 되죠. 마이너스. 그럼 요게 양수니까 음수가 되면 되지. 근데 a가 양수죠. 그럼 b는 어때야 돼? 음수가 돼야 되지. 응. 좌동우위가 이거야. 왼쪽에 있으면 최고차항의 계수랑 일 차의 계수가 같고 동하고, 그리고 오른쪽에 있으면 다르다. 이게 대칭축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개념 확인 삼 번하고 사 번은 풀어주기 약간 민망한데 개념 읽기 삼 번 너무 쉽거든? 너무 쉬워서 발전 문제를 풀게요. 발전 문제 사백오 번을 오늘의 마지막 문제예요. 이게 진도 나가는 마지막 문제. 자, 그래프 좀 이쁘게 그려볼게요. 기다려봐.
음. 자, 이렇게 있고, 자, 얘가 무슨 함수냐면 도함수입니다. 도함수. 부호를 좀 적고 시작하는 게 좋겠지. 자, 양수, 음수, 음수, 양수. 요, 요 바뀌어. 그리고 음수. 이렇게 되지. 자, 그럼 기역은, 기역은 뭘 찾는 거야? 어, 일의 우극한 값이죠? 도함수에서. 그럼 일의 우극한 값은, 또 헷갈리면 안 돼요. 일이에요. 우극한 값은 얼마냐면, 이게 일이지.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틀렸다. 자, f의 마이너스 이는 양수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도함수를 보고 원래 함수를 추론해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잖아. 그럼 이게 처음에 증가하지. 그럼 증가했다가 감소하죠. 근데 감소하는데 봐봐. 이 계속 감소하거든? 그럼 감소하다가 중요한 게 에프 영이 얼마냐면 영이라고 나와 있어. 그럼 x축이 이렇게 가다가 접선이 되어 영이 됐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x축이 실제로는 여기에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여기가 증가했다 감소하면서 원점을 한 번 지나야 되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일 때 함수값은 양수가 된다. 그 다음에 디귿은 마이너스 삼하고 삼 사이에서 극값이 오직 세 개라고 돼 있는데, 뭐 극값은 부호 변화니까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돼요. 지난번에 얘기했지. 불연속이냐 미분 가능하냐는 극값의 중요성이 아니라고. 어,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와 일과 이일 때 극값이 나온다. 됐지? 자, 그래서 오늘 진도 부분은 수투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